그래서 나는 그 뭐지? 그 저기 왜 그 이렇게 보라 색깔 그거 뭐냐?
음,
그거 살라고 만지락 그러다가 아 밥한바를 어 밥한바를 사오라 그랬지?
음. 그래, 그걸 더 좋아하는데 내가.
이래가지고
밥한발 사오는 게 아니고 밥한발 세일한다며 엄마가.
아니 밥한바도 세일하고 그것도 똑같이 세일해 사고.
옆에 밥한발 세일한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세일하는 거 사러 가고 그랬지.
그래서 그걸 먼저 담으려다가 돌아다니면서 다 보고 있다가
근데 그거 그거 말고 뭔가 새로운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.
새로운 아이스크림이 뭐가
왜?
뭐 없더라고.
뭐가 없어. 다 새로운 아이스크림.
뭐 있어?
다 새로운 아이스크림이지 뭐가 뭐가 없어.
뭐 이름을 대 이름을 대.
이름이 어딨어? 그냥 새로운 아이스크림에 가가지고 맛있는 걸 가, 자기가 찝어오는 거지.
아니야.
이름을 대가 뭐야? 엄마.
아이스크림 새로운 게 없더라고. 다 그거 뭐야 그 보라 색깔 그거 저기 나오는 거 그거 있고 어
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 중에서 이제 안 먹던 걸 사오는 거지. 요런 거, 아, 요런 거 맛있겠네 하면서 요런 걸 사는 거지.
그리고 브라보 브라보인가 그거 콘 있는 거 그거 있고.
맨날 그런 건 다 알아서 사오는 거지. 쇼핑하는 사람이 그거를 어?
아이고 나는
이름을 안 댔다고 뭐 안 사고.
나는 그냥 딱 야채 사고 딱 살 거 딱 집에서 먹을 거.